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88번째 노벨의학상 수상자인 피터 도허티와 롤프 친카나겔의 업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996년에 노벨의학상을 공동 수상한 이 두 과학자는 세포 면역 반응 연구로 면역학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오늘은 이들이 어떻게 세포 면역 반응을 규명했는지, 그리고 이 연구가 바이러스 감염과 암 치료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피터 도허티와 롤프 친카나겔은 체내에서 T세포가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를 어떻게 식별하고 제거하는지를 연구했습니다. 이들은 T세포가 바이러스 항원뿐만 아니라 주조직 적합성 복합체 MHC라는 단백질을 인식해 감염된 세포와 정상세포를 구분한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이는 T세포가 이중인식 메커니즘을 통해 감염된 세포를 식별하고 면역 반응을 유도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MHC는 모든 세포 표면에 존재하는 단백질로 세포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신분증 역할을 합니다. 감염된 세포는 바이러스 항원을 MHC와 함께 표면에 제시하게 되며 T세포는 이 결합을 인식해 감염된 세포를 파괴하게 됩니다. 이 과정은 체내의 면역 시스템이 감염을 탐지하고 대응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도허티와 친카나겔의 연구는 바이러스 감염뿐만 아니라 암세포에 대한 면역 반응을 이해하는 데도 큰 기여를 했습니다. 암세포는 변형된 MHC와 함께 비정상적인 단백질을 세포 표면에 제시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T세포가 암세포를 인식하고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면역요법 개발의 기초가 되었고 현재 암 치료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1996년에 노벨의학상을 수상한 피터 도허티와 롤프 친카나겔의 연구는 면역학의 발전에 큰 기여를 했으며 특히 바이러스와 암에 대한 면역 반응 이해에 중요한 초석이 되었습니다. 이들의 연구 덕분에 면역 시스템이 외부 침입자를 어떻게 감지하고 제거하는지에 대해 더 깊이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피터 도허티와 롤프 친카나겔의 업적은 면역요법과 바이러스 연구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89번째 노벨의학상 수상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